주말 본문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창조세계의 신비에 대해서 두루 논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들어와서 이번에, 이번에는 욥에게 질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욥이 한 말들을 모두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욥은 주장했었습니다. 질문했었습니다. 탄식했었습니다. 항변했었습니다. 저는 의롭게 행하였었나이다. 불의하게 행한 일이 기억나지 아니하나이다. 저는 믿음으로 살았사온데 어찌하여 저에게 이러한 일이 생겼나이까? 차라리 저는 죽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욥은 자신이 처하게 된 참담한 고난 속에서 인간이라면 누구라도 그렇게 발설할 만한 모든 말들을 하나님께 토해내었었습니다. 그 모든 욥의 생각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제 창조세계의 신비를 가리키시면서 역으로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는 그리그리 말하였었는데 이 창조세계의 신비에 대해서 너는 무엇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우리말로 참 적당한 번역을 찾기가 참 어려운 단어일 것 같습니다만은 여기 하나님에게 트집을 잡는다. 자, 이거 보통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트집을 잡는다. 보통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 트집을 잡는다. 우리가 논쟁한다, 변론한다, 항변한다. 이렇게 이러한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욥은 대답합니다. 사 절에서 비천한 제가 무슨 할 말이 있겠나이까? 저는 입을 가리고 침묵할 따름입니다. 다시 아뢰 말씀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재차 질문을 꺼내십니다. 처음 말씀을 꺼내셨을 때처럼 너는 허리띠를 묶어라, 대장부답게 대답하여라. 그리고 또 길게 이어지는 질문을 꺼내시게 됩니다. 이번 질문의 요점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네가 하나님인 나처럼 이 창조 세계를 경영할 능력이 있겠느냐? 이러한 질문으로 요약할 수 있는 질문을 계속하십니다. 그렇다면은 욥아, 네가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면은 나는 공의롭지 못하다는 이야기냐? 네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그렇다면은 네가 어떠한 능력이 있기에 과연 나처럼 천둥 소리를 발하게 할 수 있느냐? 네가 나처럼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고 영광과 영화를 스스로 입을 수 있겠느냐? 당연히 할 수 없지요. 피조물인 인간이 어찌 하나님처럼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한번 해보아라. 네가 할 수 있다면 너 스스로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겠노라.
당연히 욥은 할 수 없습니다. 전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인간 스스로를 자신이 구원할 수 없습니다. 결코 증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찌 인간의 능력을 하나님과 비교조차 시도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인간이 스스로를 구원해낼 수 있다는 이러한 생각조차가 가능하겠습니까? 창조물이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의 이 영원한 질적 차이를 어찌 비교조차 우리가 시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베헤못이라고 하는 생물과 또 이어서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생물을 거론하십니다. 이 생물들은 모두가 다 거대한 동물들입니다. 괴수라고도 이해를 해왔었습니다. 베헤못은 하마와 비슷한 동물, 그러나 하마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리워야단은 악어에 비하는 큰 동물로 추정합니다. 그러나 악어라고 꼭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거대한 동물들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건 무슨 동물을 가리키는지 그 대답은 천국에 가서 욥기에서 그렇게 기록해 주신 그 동물이 무엇입니까? 천국에 가서야 <laughs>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묘사된 거대한 동물의 이러한 묘사를 보고서 어떤 과학자들은 이거 공룡 가리키는 거 아닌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한번 들어봤었습니다. 모두가 다 추측입니다. 여기서 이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는 여기 이 내일 나오는 리워야단이라는 이 동물을 책의 제목으로 삼아서 자기의 정치 철학을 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토마스 홉스라고 하는 인물이 우리 일반 서적으로 번역할 때는 리바이어던이라는 번역이 제목이 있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 이 성경에 리워야단을 성경을 잘 모르니까 그렇게 음을 옮긴 것 같습니다. 리워야단입니다. 리워야단. 국가를 리워야단이라고 비유한 겁니다. 거대한 괴수처럼 어떤 때는 폭압하는 것이 국가지 않습니까? 리워야단이라고 비유를 한 토마스 홉스의 책이 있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여기 베헤못, 그 거대한 생김새를 논하시면서 이러한 큰 동물을 네가 다룰 수 있겠느냐 물으십니다. 당연히 다룰 수 없지요. 네가 그것을 잡을 수나 있겠느냐? 잡을 수 없지요. 네가 그 코를 갈고리로 꿰 수가 있겠느냐? 당연히 못합니다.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슨 뜻으로 이 인간으로서는 엄두조차 낼 수 없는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겠느냐 지금 묻고 계십니까? 그것은 욥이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들어갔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했었기, 의심하는 질문을 던졌었기 때문입니다.
욥의 심정은 이런 것이었었습니다. 아니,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에게 믿음으로 살고자 몸부림쳤던 저에게 이렇게 이런 고난이 오게 하실 수 있, 있습니까? 속히 죽는 편이 낫겠다고 이렇게까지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이렇게 질문을 던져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욥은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했었던 것조차 이제 그 말을 다시 주워 담아야 할, 철회해야 할 형편이 됨을 느끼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찌 인간이 하나님의 그 공의롭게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한 홀이라도 어떻게 인간이 관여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욥과 비슷합니다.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의문이 생깁니다. 때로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 회의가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노라. 내 팔로 이 모든 것을 붙들고 있노라. 너의 삶도 내가 붙들고 있노라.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우리는 생각하는 것을 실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 아들을 주신 이가 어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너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사도 바울의 확고한 믿음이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확고한 믿음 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지시는 그 즈음에 주님의 말씀 한마디를 이 시간 함께 기억하고자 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군병들이 주님을 잡으러 와서 둘러싸고 있었을 때 베드로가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를 만류하시면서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 너의 검을 집에 꽂아 넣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 이 십자가의 모든 그, 그 수난에 대해서, 예상되는 수난에 대해서 주님 아버지께서 주신 잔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 참으로 어렵게 느껴집니다마는 주님의 바탕의 태도는 이것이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어찌 마시지 않겠느냐. 아버지께서 주셨다는 데 대해서 주님은 모든 순종의 동기를 발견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실진데 우리의 전적인 순종과 믿음의 반응이 뒤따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